성년후견 개시, 계모와의 분쟁 승소 사례입니다. 의뢰인은 병상에 있는 노부에 대하여 성년후견인으로 지정받게 해달라는 의뢰를 하였습니다. 당시 노부는 재혼하여 계모가 있었으나 병상에 있는 노부에 대하여 간병은 고사하고 자녀들의 왕래를 고의적으로 방해하면서 노부의 재산을 임의로 처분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의뢰인뿐만 아니라 계모 역시 노부에 대하여 성년 후견인으로 지정받겠다고 법원에 성년 후견 개시 심판 청구서를 각 제출하였습니다. 법무법인 로블은 노부가 성년 후견인 지정이 필요한 상황이라는 것을 입증하는 한편 계모보다 아들인 의뢰인이 성년 후견자가 되는 것이 노부를 위해 더욱 효율적이라는 사실을 입증하고 설득해야 했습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의뢰인과 계모는 이 사건 성년 후견인 지정으로 다툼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그 과정에서 계모는 의뢰인을 비난하는 서면을 계속적으로 제출하였습니다. 해당 주장이 허위라는 사실 입증 및 계모의 노부에 대한 그동안의 부당한 대우, 부양의무 해태 등의 문제를 지적하면서 재판을 진행했습니다. 본래의 성년후견 개시 심판 사건은 후견인 지정의 필요성만 인정받으면 되는 것인데 이 사건은 위와 같은 상황으로 어려움이 두세 배나 되었습니다. 계모는 재판 초기에는 변호사를 선임하지 않다가 재판에서 불리하다고 느꼈는지 재판 후반에 이르러서야 변호사를 선임하였습니다. 법무법인로블 변호인은 성년 후견인 지정의 필요성과 의뢰인으로 지정되어야 한다는 필요성을 각 입증하는 데 집중하였습니다. 결국 판사로부터 신뢰를 얻어 의뢰인이 노부의 성년 후견인으로 지정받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어려운 현실, 막막한 법률 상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세상을 살다가 어려운 문제에 직면하면 현실로부터 도망가고 싶은 생각이 먼저 들기 마련입니다. 그러다 보면 문제 해결은 미궁 속으로 빠져들어가고 상황은 더욱 심각해집니다. 법무법인 로블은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의뢰인들의 한숨을 듣고자 합니다. 말하기도 어려운 문제, 이제 법무법인 로블과 상의하세요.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도록 법무법인 로블이 돕겠습니다.